안녕하세요. Komerican 백일의 박하영입니다. 오늘은 ITIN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ITIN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ITIN이 무엇일까요? ITIN은 Individual Tax Identification Number의 약자로서 미 국세청에서 발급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로는 개인 납세자 식별 번호라고 합니다. 법적으로 소셜 번호를 받을 자격이 없는 개인에게 발급하는 세금 처리 번호입니다. ITIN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미국에서 벌어들인 수입에 대한 세금 보고를 할 수 있습니다. 개인 또는 자영업자로 세금 보고를 합니다. 추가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자면 ITIN 신청 시엔 세금 보고서가 반드시 제출돼야 하기 때문에 올해 미국에 오셨다면 올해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그 이외의 용도로는 은행 계좌를 오픈할 수 있고요. 부동산이나 차를 구입할 때 필요시 사용할 수 있으며 세금 보고 시에 자격이 된다면 캘리포니아 주정부에서 허용하는 Cal 이아이티씨를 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 가입 시에도 필요하고요. 전문가 자격증을 취득할 때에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ITIN 번호가 요구되는 항목을 몇 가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ITIN 번호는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소셜 번호가 없는 사람이 신청합니다. 미국 내에서의 소득으로 세금 보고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미국 세법에서는 훔친 돈이나 길에서 주운 돈도 세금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자 만료로 체류 기간이 지난 사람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미 시민권자나 영주권자의 배우자 또는 부양가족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ITIN 번호 신청 시에 꼭 필요한 사항입니다. 유효한 여권은 Standalone Document, 독립형 문서라고 해서 여권 하나만으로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미성년자 자녀는 학교 성적 증명서나 의료 기록 카드가 추가로 필요합니다.
혹시 여권이 expire 되셨나요? 엘에이 한국 영사관에 가시면 체류 신분과 상관없이 여권을 갱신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권을 미국에서 갱신하셨다면 ITIN 번호 신청 시에 구여권과 신여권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ITIN 번호 신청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알에스에 직접 가서 하실 수 있습니다. 예약은 필수로 하셔야 하고요. 신청비는 무료입니다. 가실 때 세금 보고서와 유효한 여권 원본, 구여권, 신여권을 포함해서 가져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씨피에이나 이에이를 통해서 신청하시는 것입니다. 씨피에이는 회계사이고 이에이는 세무사입니다. 뭐가 다르냐고 묻는 분들이 많은데요. 씨피에이는 주정부 라이센스이고 이에이는 연방정부 라이센스 소유자입니다. 씨피에이나 이에이를 통해서 하실 때에도 세금 보고서는 무조건 필요한데 이분들께 맡기면 되겠죠. ITIN 번호 신청서인 더블유 세븐을 작성하게 됩니다. 세금 보고서와 더블유 세븐을 미 국세청에 우편으로 보내면 되는데 만약 이분들이 씨에이에이 자격증이 없으면 여권 원본과 함께 보내야 합니다. 분실사고가 일어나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고요. 마지막으로 씨에이에이 자격증을 소유한 씨피에이나 이에이를 소개합니다. 씨에이에이는 Certified Acceptance Agent의 약자로서 ITIN 번호 전문가입니다. 씨에이에이를 통해서 신청할 경우에도 역시 세금 보고서가 필요하겠고요. 더블유 세븐 신청서도 필요하고 씨에이에이만 사인할 수 있는 더블유 세븐 씨오에이라는 폼이 한 장 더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여권 원본의 진위를 확인했다는 증서입니다. 두 번째 방법과 다른 차이는 씨에이에이를 통하면 여권 원본을 미 국세청에 보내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여권 원본은 확인 후 카피를 하고 원본을 신청자에게 그 자리에서 돌려드립니다. 즉, 모든 서류와 여권 사본만 미 국세청에 보내게 됩니다.
몇 가지 참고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총 소요되는 시간은 미 국세청에 따르면 오 주에서 십일 주 정도이지만 복불복입니다. 씨에이에이가 ITIN 번호가 발급될 때까지 follow-up을 해드립니다. 국세청이 서류를 접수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보낸 수표가 은행에서 clear 되었는지 확인해 보라고 합니다. 모든 ITIN 번호는 구로 시작합니다. 보시는 샘플과 같은 편지가 신청자와 CPA 또는 이에이에게 우편으로 보내집니다. 바탕이 옅은 녹색이었다가 흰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세금 보고를 삼 년 연속 하지 않으면 ITIN 번호가 자동 expire 됩니다. 이런 경우엔 필요에 따라서 renew, 즉 갱신을 하시면 됩니다. ITIN 번호를 받고 나서 social 번호 취득 시엔 반드시 신청을 도와주신 분께 알려야 합니다. ITIN 번호와 social 번호를 병행해서 사용하면 안 되기 때문에 미 국세청에 편지로 통보해야 합니다. 정보 오류 등으로 서류가 reject 되었다면 다시 신청을 하면 됩니다. 이로써 여러 가지 중요한 참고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 ITIN 번호가 필요하시면 info at komerican one oh one dot com으로 문의 주세요. 이십사 시간 이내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